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소녀시대가 좋아하는 오빠로 거듭나기 위한, 소녀시대의 우상으로 거듭나기 위한 지피지기 백전무패! Yes
Or no.
No. 백전무패!
자신의 현 상태를 정확히 보자. 지피지기 백전무패. 제시되는 질문에 따라 해당하는 yes나 no로 이동한다. 이때 소수적 인원은 공포의 병망치 벌칙.
아, 오늘은 특별히 우리 소녀시대 우리 여덟 분이 나오셨기 때문에 지피지기 백전무패 동시에 저희가 한번 게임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아, 문제를 내주실 분 태연 양을 모시겠습니다.
예.
아, 태연 양. 아.
Yes or no? No. Yeah. Please. Sorry, sorry. Yes, okay.
아,
자, 잠깐만요. 아, 태연 양.
네.
이렇게 또 단독으로 어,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거 처음이시죠?
네. 네.
어, 울렁증 없으시죠?
네, 괜찮아요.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멋지게 한번. 자, 시작.
소녀시대가 좋아하는 오빠, 소녀시대의 우상으로 거듭나기 위한, 위한.
저기요. 태연 양, 태연 양, 태연 양.
울렁증 나왔다, 울렁증.
저, 저, 저 울, 울렁증 없다면서요? 위한이 아니라 위한. 자, 우리 최고의 엠씨 태연 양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짝 노현정 같지 않아요?
공부하세요.
나는 일주일에 스케줄이 다섯 개 이상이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환골탈태, 환골탈태.
야, 야.
엄마.
야, 야.
엄마.
과연, 과연.
잠깐만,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저희가 요새 활동을 접고요. 지금 새로운 곡 받아서 녹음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만 유일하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지금, 그럼 지금 일주일에 총 몇 개예요, 스케줄이?
이거 하나입니다.
어. 이리 오세요.
아, 예.
아, 진짜 가야 되나요?
아니, 저를 때리고 싶은 사람이 분명히 있어.
저요!
저, 아, 저요, 저, 저 이건 필요 없어요.
나 지금 소녀시대한테 맡겠습니다.
자, 그럼 효연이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맡고 있습니다.
아, 힘과 안무를 맡고 있죠. 예.
야, 야를 줄 아네.
소녀시대 맞아요?
그렇습니다.
어, 과격하신데요, 좀.
저희가 좀 건강합니다.
오.
아, 키가 참 크시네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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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목 디스크. 야.
뒷 정수리를.
자, 그럼 말이죠. 잠깐만. 그럼 말이죠. 저희가 여기서 확인을 해야 돼요. 아, 제가 좀 마음에 걸리는 분은 이분이에요. 제가 볼 때 다섯 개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막 방송 시작해서. 자, 자 다섯 개.
예, 예.
잠깐만, 저 클럽은 안, <laughs> 스케줄이 아니에요?
예, 예, 예.
포장마차 클럽은 안 됩니다.
연기 레슨 이거 되는 거죠?
예, 예?
연기 레슨 이런 거 되는 거죠?
어디요?
연기 레슨.
연기 레슨 안 돼요. 어, 위험해, 위험해.
왜, 그게?
잠깐만, 연기 레슨 따지면은 자, 녹음, 녹음 이런 거 다 들어가죠.
저는 보컬 레슨, 춤 레슨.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컬 레슨 이런 것도 있는데. 자, 시작.
이거 스타 환골탈태.
저기요, 저기 이거가 아니라 정확히 좀 됐어요.
스타 검색.
예.
그리고 그리고 Ex-Boyfriend랑 그리고 연극
예. 연극에 출연하신다고요?
연극 연습하고 있는데 그거 아니죠?
탈락! 아, 야, 드디어, 야, 잡아냈어요, 우리가. 자.
아이샤!
자.
아이샤!
자, 또, 또, 또.
오늘 실핀으로 고정하셨나봐요.
어, 약간 열받겠는데.
야, 모자를.
어, 저 이상한 사람 와 있는데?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여러분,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 삽니다. 안 사요, 안 사.
마이크 안 들었어요? 이게.
야.
우리 저 김영철 씨, 목소리가 안 들었으니까 다음 주에 와가지고 성우 더빙하세요. 자, 잠깐만, 어.
나의 팬들은 고유 풍선 색깔이 있다. 하나, 둘, 셋.
환골탈태!
환골탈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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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민 팬 색깔 무슨 색깔이야?
풍선 있어?
아, 잠깐만.
풍선 있어?
아, 잠깐만.
있어?
형이 풍선이 있어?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못 오셨어요.
뭔 줄 알고 왔네.
있으세요?
잠깐만.
않아요?
잠깐만. 그럼 우승민은 그렇다 치고. 일로 와, 일로 와.
신정환 씨, 신정환 씨.
일로 와.
아니 컨츄리 꼬꼬가 누가 풍선을 흔들었어?
일로 와, 일로 와. 풍선 무슨 색?
풍선, 풍선 무슨 색?
거짓말하면 다섯 대죠? 다섯 대! 다섯 대!
풍선 무슨 색인데요?
잠깐만.
국방색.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예전에 컨츄리 꼬꼬 할 때 다는 아니지만 몇몇 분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초록색 흔들었었어요.
비닐봉지
초록색은, 초록색은 클릭비인데.
클릭비 아닌가요?
옛날에 인정하는 게 컨츄리 꼬꼬가 초록색이어갖고 아.
진짜, 진짜.
저희 팬들한테 욕 먹었어요. 왜?
맞아, 맞아, 맞아.
소녀시대는 핑크 핑크 풍선 하트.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팬클럽, 팬클럽 인원수가 총한 얼마나 돼요?
진짜로 좋겠다.
어, 저희 팬카페는요, 십만.
우와, 진짜? 십만?
가입, 가입하면 십만 원씩 줘요?
네.
십만. 아니, 소녀시대 팬클럽에 가입만 하면 십만 원을 돌려드려요. 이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저희 여섯 명 다 합쳐도 얼마나 돼요?
어, 저는 칠십.
칠십만?
예.
자, 여기 소녀시대 풍선이에요, 이게.
어, 저 뻔한 게. 어, 진짜.
초록색 저기 컨츄리 꼬꼬.
와.
아니 아니 컨츄리 꼬꼬, 컨츄리 꼬꼬. 클릭비 팬이고 저는 컨츄리 꼬꼬.
알았어요.
팬, 컨츄리 꼬꼬. 컨츄리 꼬꼬 옆에.
아니 나는 소녀시대 팬. 소녀시대.
어, 클릭비. 어, 조용해요. 안 보이잖아요. 야! 우리 팬 얘기할게. 안 보이잖아. 야! 노래하잖아, 노래. 노래 풍선 비키라고. 야, 비키라고. 비키라고. 야, 클릭비 비키라고. 클릭비 비키라고.
팬미팅을 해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환골탈태, 환골탈태, 야! 야! 야!
어, 눈치 보고.
에이. 이거 안 돼요, 우석 씨. 아니 근데 왜 팬미팅을 지금까지 한, 데뷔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구 년.
구 년 또.
작년 이제 이 년째.
이 년째인데 팬분들이 이렇게 뭐, 그, 뭐 하자는 얘기 안 해요?
점점 슬퍼진다.
아니, 팬미팅도 팬 쪽에서 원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내 입으로 하기도 그렇고.
네.
저는 팬미팅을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하고 싶어요?
사실 저는 제 팬카페가 있는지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 누가 얘기하고 딱 들어갔는데 마지막 글이 작년 유월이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글이
다다다다.
원석이도 섭섭했다.
회원 모집 백 명 돌파 탈퇴하지 맙시다. 이게 딱 써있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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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들어봐. 내가 어떻게든 이 팬카페를 활성해야겠, 활성화해야겠다 그래고 가입을 했어요.
네.
그래갖고 저 조원석입니다. 글이 달렸어요. 야, 웃기지 마. 저거 진짜 재미있어요.
맞으세요.
얼른 맞아주세요.
슬픈 음악이 깔리면서 맞는 게 참.
팬클럽 회원 백 명 돌파! 탈퇴하지 맙시다!
축하드려요. 고래물 사탕.
아, 볼치기. 아.
입을 때려야 돼.
입을, 예, 예. 잇몸 때리셔도 되고요.
뭐라고 어딜 때려야 된다고요?
아, 입 아니면 잇몸.
입 아니면 잇몸.
잇몸 드세요.
잇몸을 때리면 다음에 맞는 사람도 생각하시고.
근데 너무 세게 때리다가 옥수수가 출장 갈 수가 있어요.
팬미팅도 못하고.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야, 진짜 어, 되게 힘들다.
서연이 그렇게 안 맞는데.
어, 오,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나 풍선이 올라와가지고. 어, 오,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나 풍선이 올라와가지고. 아, 죄송해요.
모르는 거죠?
아, 나 모르고 한 거예요.
그죠?
나는 학생복 광고 모델을 한 적이 있다.
말도 안 되는 거야.
하나, 조용히 하세요. 하나, 둘, 셋.
환골탈태, 환골탈태, 야!
에이, 뭐야.
말도 안 되는 걸 물어.
어?
저쪽이야.
어?
저쪽이야.
야, 이 아이돌, 하여튼 이 아이돌들은.
우리 지혁 씨랑 소녀시대랑 조심.
효연이 파트너였어요.
아, 제 파트너였어요.
네.
잠깐만, 그러면 그때, 그, 그때 어떤 장면이었는지 한번 이렇게 보여줘봐요.
야, 귀엽다.
이게 진짜 교복 씨에프예요.
어, 나도, 어, 어, 나도 찍고 싶다. 저희를 파트너 중에서 골라주세요. 그래서 한번.
고를까요?
예.
음...
저희 왜냐면 지금 남자가 좀 모자라기 때문에 빨리 고르셔야 될 거예요.
저는 신정환 오빠입니다. 저 상혁이 오빠요. 저 우승민 오빠.
저 제 파트너요.
저 혼자 할게요. 저 혼자 할게요.
야, 우리 둘이 하자, 우리 둘이. 야, 우리 둘이.
뭐, 뭔데, 뭔데, 뭔데요?
이렇게야?
야, 우리끼리도 재밌게 할 수 있어.
아무 때나 예, 시작.
얼굴도 되나요?
야, 이거 짰어. 야, 이거, 야, 그 막간에 가서 짠 거야? 야.
티 났어?
티 났어, 티 났어.
괜찮았어요?
자.
얼굴도 되나요? 짠.
자, 그다음에 유리.
광대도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광대 안 돼요.
광대 안 돼요?
광대 안 돼요.
광대 없어요?
아니요.
얼굴도.
자, 우리 우리.
나는 대학교 축제에 초대받아 축하 공연을 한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환골탈태, 환골탈태, 야! 오! 야! 오! 야! 오!
와, 전원 yes.
잠깐만, 잠깐만. 전원 지금 yes로 왔는데요. 단합이 됐잖아요.
네.
다들 yes로 왔잖아요. Yes로 나왔을 경우는 아, 저희 완자남들의 볼에 뽀뽀를 해주는 겁니다.
아!
없는데. 써져 있나요, 여기?
아니요.
어디요?
아니요.
그럼 이런 거 왜 하십니까? 거짓말. 거짓말 다섯 대. 거짓말 다섯 대.
자, 소녀시대와 함께하니까 정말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정말. 예?
네.
재밌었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소녀시대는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아요?
야.
시간이 막 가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아, 소녀시대 춤 있지 않습니까?
앙탈춤.
앙탈춤. 그거 저희가 한번 보고 저희가 똑같이 더 열심히 더 잘 춰서 이번만큼 저희가 이기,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은 빨개지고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떨리는 내 입술은 바람 빛깔 같아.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내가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와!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와! 와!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다예요?
아, 진짜.
최대한 귀엽게 하면 되겠네.
아, 진짜 괜찮겠어요?
아니요.
어떻게 해요?
잠깐만, 잠깐만.
저 안 했어요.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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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웬일인지 사랑해 하며 키스해주었네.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말을 내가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안 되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 이번 주 완소남을 우리 소녀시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참고로 지난주 완소남은 우리 지금 아, 군복무 중인 우리 노유민 군이 우리 김성원 양에게 선택을 당했습니다.
아, 의외였죠, 실은.
최악, 최악이요? 지난주 최악 누구였죠?
김상혁 씨.
아, 예. 자, 아이돌 스타로 가능성이 있는 오 등부터 이 등까지 일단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오 등만 돼도. 김상혁! 와! 김영철!
야, 상혁 이겼어, 그래도.
야, 삼 등! 와! 삼 등! 와!
아, 야, 놔, 만지지 마. 어디 사 등이.
야, 삼, 사 위전은 같이 해, 어디 가나. 야, 삼, 사 위전 못 봤어? 결승전 하기 전에는 삼, 사 위전.
삼 등까지만 동메달이거든?
야, 아,
너는 단에 올라오지도 못해.
그래도 난 준결승까지 올라갔다고.
자, 자, 이 세 분 중에서 이 등은 누굽니까?
이 등이 만약에 지혁 씨면 진짜 웃기겠다. 우승민하고 조원석 일 등, 육 등 아니에요.
이변이죠, 이변.
이변. 어, 이 등이 누굴까? 야, 이 등이 제일 관심사인데, 지금? 자, 과연 은메달, 은메달.
오!
와!
네, 예상을 했어요.
지혁 씨, 와!
예상을 했어요. 저를 만약에 일 등이 뽑으시면은 이게 소문이 나잖아요.
아, 또 시작이다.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데 그냥 이 등을 한 거야.
그나저나 이거 어떡하죠? 저 둘이 일 등, 육 등입니다.
어쨌든 이 등이 발표되는 순간부터 시청률은 끝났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그냥 제, 여러분들은 그냥 그렇죠.
별로 관심이 없죠?
여러분들은 그냥 아, 재미로. 자, 일 등과 육 등을 한꺼번에 걸어주셨습니다. 자, 걸어주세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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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육 등. 야, 무슨 한우인가요, 한우?
한우.
야, 무슨.
근데 일 등 하면은 뭐 완소남한테 특권이 있나요?
특전이 있습니다.
네.
아, 소녀시대와 기념 촬영. 그리고 단체로 포옹신이 있습니다. 포옹신.
와, 부럽다.
자, 과연 동시에 걸어주세요, 동시에. 자, 몸꽝 대 올꽝. 둘, 셋!
뭐라고? 진짜 쓰레기 저기 혼자 있다. 야, 쓰레기.
카메라 보시고, 자. 야, 좋겠다, 진짜. 오. 자, 하나, 둘, 셋. 셀카. 바로 포! 때리, 때리는 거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Everybody looking her dance. So you making loving her dance. 사랑인 줄 순정인 줄 안 내가 대한민국 대표 바보. 짧은 치마 조심하자. 예쁜 여자 다시 보자. 섹시한 여자. 너.